딱 10분만 할게요. 지금부터 딱 10분 되면 저 무조건 끕니다. 여러분들. 댓글은 제가 눈에 보이면 답장할게요. 그 대신 사람 없을 때는 제가 사실 사람이 없어요. <laughs> 여러분 이렇게 더우니까 진짜 이런 말하면 그런데 좋은 점도 그냥 우리가 굳이 찾는다면 이렇게 어디든 와도 사람이 없어요. <laughs> 지금 여기 이거 불암산이잖아. 이건 불암산이지. 불암산 왔거든요. 불암산이 지금 그 예수사랑교회 그 화랑타운 쪽으로 올라오는 길에는 지금 저밖에 없습니다. 제가 지금 한 30분 올라왔거든요. 근데 저밖에 없어요. 네. <laughs> 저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마스크 처음으로 만난다. 잠깐만요. 이렇게 만날 때는 마스크를 쓰고 새소리 들리십니까? 새소리 너무 좋다, 그죠? 혹시 정상까지 갈 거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다면 아닙니다. 저는 딱 제가 목표하는 <laughs> 게 몇 분, 그러니까 분으로 따지면 지금 가다가 오이도 먹고 이것저것 하잖아요. 딱 그냥 제가 원하는 몇 분, 2시간? 그러니까 갈 때 1시간? 아, 1시간 너무 많다. 지금 근데 이 초입이 너무 길어요, 사실은. 그러니까 수락산, 아니, 불암산을 딱 타기 시작한 것부터 30분. <laughs> 그 이전에는 막 차 주차하고 이 불암산까지 올라온 시간도 한 20분 넘게 걸렸거든요. 너무 좋죠. 여러분들과 제가 대신 힐링 타임을. 아니, 제가 등산화를 고치고 7년 만에 지금 처음 신었거든요. 새거 그대로였는데 앞창 코 일어나게 있어요. 아, 진짜 어이가 없어. 조금 중국이 올라오니까 이미 올라갔던 분들이 내려오시나 봐요. 조금.
한두 분을 만나네요. 왜 이렇게 만나야 돼? 너무 안 만나면 무섭단 말이야. <laughs> 그쵸? 안 만나면 너무 무서워. 너무 너무 좋죠. 저기 새소리 나고 어제는 저기 수락산 계곡을 갔어요. 홍순양이랑 갔는데 와, 물 진짜 꾸중물만 있긴 있어요. 우리 정신 차려야 돼 진짜. 아, 잠깐만. 아, 네, 저 부지런하죠. 아, 오늘도 좀 부지런히 움직였어요. 일어나자마자 예배 드리고 저희 가족 사진 찍은 게 있었거든요. 그거 찾으러 갔다가 원래는 상계동 쪽방촌을 한번 가볼까 했어요. 근데 아니야. 정부에서 <laughs> 4단계라고 했으니까 4단계 끝나면 그때 우리 독거노인 어르신들 찾아뵙는 걸로 하고 오늘은 네, 제가 오래간만에 등산을 왔습니다. 10분 안 됐나? 꺼야 돼. 10분 지나면 꺼야 돼. 여기 10분 됐죠? 맞아. 4분밖에 안 됐구나. 아, 이렇게 길어. 그럼 아까 올라올 때도 30분이 아닌가 봐. 내가 더우니까 그렇게 느끼는 거야, 그냥. 진짜 폐활량이 약하거든요. 또 올라가야 돼. 지금 너무 안 왔어. 원래 둘레길로 가려는데 나 지금. 아씨, 내 생각이랑 다 둘레길은, 아, 내가 가려고 했던 건 수락산 둘레길이었구나. 아, 맞다. 나 불암산에 둘레길 있는지 없는지 몰라. 맞아. 주막 근처에는 수락산이었다. 나 등산 잘 못하는데? 나 저기 뒤에 정자 보이나요? 나 저기 지금 가서 앉고 싶은데 어떡하지?
어떡해, 저기 가서 앉아서. 근데 여러분과 약속했으니까 일단 10분 일단 한번 올라가야지. 아까도 30분 안 됐어. 내가 이 정도 시간 감각이면 아까도 올라온 건 10분밖에 안 됐어. <laughs> 힘들어서 그렇구나. 나는 여러분하고 지금 나 라이브 킨지 10분 넘은 줄 알았어. 아, 숨차. 너무밖에 안 됐잖아. 오다가 물 두 통 담아왔거든요. 한 통은 뚜껑 열다가 다 쏟아가지고 지금 물통 한 통밖에 안 남았어요. 제가 내려간다면 물이 없어서 내려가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제가 체력이 안 돼서 내려간 게 아니고 <laughs> 물이 탈수나면 큰일 난다고. 그쵸? 탈수나면 죽어. 어떡할 거야. 건강하려고 살았다가 탈수나서 죽으면 어떡해. 그쵸 여러분? 여러분들에게 오 지미집처럼. 아직 10분 안 됐나? 여러분 2분만 있으면 저 끌 거예요? <laughs> 와. 아이, 들기 더 힘들다. 아, 무겁네. 여러분 너무 좋죠? 근데 제가 이렇게 여러분 대신 힐링시켜드리니까 좋죠? 오늘 40도래요. 나 목마르다. 여러분 저 물 마시고 오이도 잘라왔거든요. 한 개 큰 거. 그거 먹으면 저 그냥 내려갈 거예요. 저 아픈 거 싫으시죠? 둘레길로 착각했어. 씨, 수락산 둘레길을 생각은 수락산 둘레길을 생각하고 오는 거는 불암사 돌았어. 맞아, 이제 꺼. 이제 봐봐. 이제.
자, 9분 57초. 여러분 즐거운 주말 되시고 전 쌈박하게 왔다 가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<laughs> 저는 구가였습니다. 빠바이. 아, 더워. 아, 구가 나발이고 여러분 안녕.